예, 오늘 저희가 구조해온 너구리거든요. 여기 시민분께서 구조해서 임시를 하고 계셨던 거를 저희가 지금 데리고 와서 키워서 이제 방사를 할 건데, 여기 봐. 더워서? 봉안아. <laughs> 빨리 자라서 방사를 해야 될 텐데. 봉안. 옳지. 헤헤. 이게 새끼는 다 이쁜 것 같아요. 봉안. 졸려. 봉안, 봉안. 아유, 귀찮아.
조롱이죠?
예?
조롱이 봐봐.